하나, 둘, 셋, 넷, 오.
오. 나 세 개 도전. 오.
오, 동해 많이 했는데.
왜 이래 다
현욱이 실화가.
어디 가지? 나 물속에서.
아, <laughs> 맞나. 물속에서 하나.
죽이네.
물속 것도 쳐주나?
물속에 너희 못 본다 이거.
아, 나 세 개가 왜 안 돼? 어, 이거다. 프로 이걸로 해봐. 이쪽으로 던져.
인수인계.
너무 긴데?
나 세 개 도전.
너무 길다.
세 개 더 줘.
나 세 개 갈게. 보여줄게. 물속에서 어떻게 하는지.
아.
두 개. 동해 한 번 보여줘.
안 할래. 마지막 해본다.
마지막.
나 세 개 보여줄게.
현욱이 세 개 가나?
어. 해봐.
뭐?
<laughs> 진짜 문제다.
오.
우와, 네 개.
어. 진짜 아니네.
마지막.
안 해. 둘, 셋.
오케이, 세 개 만족. 미쳤거든요.